삼 일 전에, 자, 삼 일 전에 자닮 오일 만들어 놓고 숙성시킨 후에 교반하는 작업을 지금 오늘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따라 해보세요. 이십 리터 물을 추가해 주세요. 그리고 그 물 사용할 때는 그 연수된 물이나 아니면 빗물 사용하면 좋고요. 안 그러면은 자닮 오일로 테스트해서 센 물 말고 연수된 물로 꼭 사용을 해야 좋은 오일을 얻을 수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빗물을 사용하니까, 걸러서 사용하니까 편하고 편리하고 깨끗하더라고요. 어, 오일 테스트 했는데도 물이 깨끗하게 나오고, 그 전기 드릴로 바닥에 있는 거 구석구석 교반을 잘 해야 덩어리가 잘 떼어진다고 하니까 드릴로 구석구석 이렇게 음, 이 작업이 다 한 다음에 육십 리터 물을 추가하는 거 맞는 거지?
네.
음, 이 과정에서 너무 지나치게 교반을 하면 원료가 흰색 크림처럼 된대. 그러니까 적당히. 핵심은 적당히 하는 게 핵심이네. 이 정도면 된가? 더 해야 되나?
크림 되기 직전에 크림이 아닌가? 어떻게 생각해?
됐어요. 음.
오케이. 육십. 이, 이 상태에서 물을 육십 리터 추가. 그러면 같이 들어볼까? 이거 먼저 붓고. 얘가 좀 지저분해. 깨끗한 것 같아. 한 이십 리터 될 것 같은데. 이게 이 정도 틈이잖아?
오 센티미터
오 센티미터. 아까, 아까 보기 훨씬 깔끔하네. 오 센티미터 자 갖고 가나?
됐어요.
이 정도?
너무 많으니까. 됐어요.
오케이. 오 센티미터. 그거 다 붓지 마라.
찌꺼기네.
응. 거기서 딱 멈추는 거. 이때는 막대기, 막대기로 어, 육십 리터 추가하고, 이때는 깨끗한 막대기로 이용해서 구석구석 잘 저어줘야 된다고 합니다. 음, 구석구석. 이 상태에서 한, 그리고 하루가 더 지나야 된다고. 덩어리가 생기면 맨손으로 만지면 안 되고, 저온기에는 덩어리가 바닥으로 가지, 가라앉는 경향이 있으니까 바닥까지 수시로 가끔 한 시간씩, 두 시간씩 이렇게 지날수록 한 번씩 저어주는 게 좋다고 하고요. 추가한 물의 양이 적거나 저온일기일수록 덩어리가 잘 녹지 않는다고 하네. 바닥에 붙어있는 덩어리 있는, 있는지 없는지 느껴지나요?
다 떨어졌어요.
다 떨어졌어? 꼼꼼히 확인해야 한다고 하고. 그러니까 숙성시켜서 이십 리터 추가하고, 드릴 작업하고, 그리고 또 육십 리터 추가하고, 그리고 막대기로 잘 저어주고, 이때 사용하는 막대기는 아주 깨끗한 막대기, 이물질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아주 깨끗한 걸로 하시면 되고요.
물의 양이 적으면 잘 녹지 않고, 용기는 백십 리터 용기 기준에서 상단에서 삼 센티미터 아래까지 물을 맞추면 백 리터가 된다고 하니까 작업 사 일 후 사 일 만에 완, 완성되니까 지금 해놓고 하루 더 숙성시켜야 되네요. 하루 더. 그렇게 하면은 그 숙성이 아니고 어쨌든 녹이는 작업.
숙성이 아니고 녹기 기다린 거죠. 스물네 시간 이상 다 녹는 거죠.
잘 녹을 수 있게 수시로 또 저거, 저, 저어주면 되고, 이게 이제 다 만들어지면 오일이 투명하고 깨끗하게 나온다고 하니까, 이렇게 해서 저는 내년에 친환경 유기농 그 과일이나 채소 뭐 다른 모든 작물들에 사용하려고 제가 올해 기초 작업으로 기초 원료로 올해 만들어 봤습니다. 제가 사용해보고, 어, 효과가 좋으면 후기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